뭐야, 안돼, 나 이쪽으로 갈 거야. 아니야, 나 오른쪽으로 갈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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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때 자기가 어떤 건지 그리고 누구한테 죽었는지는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자, 시작입니다. 자, 저는 또 한번 크루원이고요. 아, 이거 나 관전자 너무 좋은데? <laughs> 좋아. 자, 일단은 저는 미션을 좀 할게요. 어디이실까요? 카드 긁는 곳? 카드 긁는 곳이라 하면은 저기 어디지? 카드 긁는 곳이? 카드 긁는 곳이 거기 이름 뭐였더라? 통신실에서. 자, 보라님은 통신실 미션. 관리실. 오케이. 자, 똥마련님이 죽으셨나요? 오케이. 땅에서 오른쪽 항해실 미션하고 6시 통제실 다운로드하고 있었고, 자, 초롱님은 통제실 다운로드. 오케이. 갈색님은 관리실. 자, 관리실 아까 한 명 더 있지 않았나요? 아니구나. 오케이. 잠깐만, 관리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관리실이 말씀하신 카드 긁는 곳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관리실이 그 카드 긁는 곳인데요. 그렇죠? 자, 변비님이 관리실에 했는데, 관리실이라 하면 카드 긁는 곳인데 거기 계셨다 하면 시체를 발견한 사람이 누구였죠? 근데? 네? 근데 시체를 발견한 사람이 누구였죠? 나 기억이 안 나네? 블루님이 발견을 한 상태에서 관리실에 저분이 안 계셨잖아. 저는 투표 갑니다. 자, 저는 투표 갈게요. 투표를 못했어. 아, 망했다. 자, 저 긴급 갈게요. 나 죽기 전에 한번 돌려야겠다. 자, 이거 무조건 긴급 가야 되거든? 긴급 가야 돼요. 자, 저는 투표를 한번 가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관리실 쪽에서 있으셨다고 하셨는데 그게 너무 말이 안 돼서요.
제 의견이에요. 저의 주장은 그렇고요. 왜냐하면은 관리실에 계셨으면 분명 신고를 하셔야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정확하게 애매하게 관리실 고나리실이란다. 관리실에 있으시다가 갑자기 보안실이라 하시니 말이 앞뒤가 안 되셔서요. 좋아요. 아니라고? 임포스터가 아니었어? 빠르게 미션 하자. 미션 해야 돼. 미션을 빠르게 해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미션을 끝내야 돼. 미션을 빠르게. 뭐야, 왜 아무도 안 고침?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아무도 안 고치는 거지? 오, 나이스. 리포트? 지금 남은 게 4명이란 말이에요? 핑크 쓰고. 핑크. 오? 핑크가 죽이고 내려가고 있었다. 봤어요? 봤어요? 오케이. 자, 죽이고 내려가고 있었다. 그러면은 하양님은 뭐 하고 계셨나요? 그러면은 잠깐만요. 지금 말씀하신 걸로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 블루님께서는 시체가 있는데 신고를 안 하고 내려가고 있었고 지금 중대장님이랑 다운로드를 받는 중이었었대. 근데 그것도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중대장님 같은 경우는 본인이 임포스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현재 임포스터가 2명이잖아요. 둘이서 지금 같이 이야기를 맞추고 가는 거일 수도 있어. 그럼 하영이님 어디에 시체가 있어서 비상 누르려고 했어요. 노랑이다. 이거는 내가 지금 어디서 어떻게 갈 수가 없어. 왜냐, 내가 지금 보지를 못했거든. 근데 잠깐만요. 노랑님은 뭐 하셨어요? 노랑님은 미션을 뭐 하고 계셨던 거죠? 하영이님의 말이 틀릴 수도 있잖아. 맞을 수도 있잖아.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산소실 청소하는 거, 산소실 청소하는 거. 자, 저는 노랑님 갈게요. 산소실에는 청소하는 미션이 없어요. 내가 알기로는 그래. 산소실에는 미션이 없다고. 지금 현재, 아, 왜 그래? 잠깐만. 잠깐, 나 진짜 이번에 다 틀리고 있는데 어떡하지? 오히려 시청자들이니까 내가 지금 정신이 없어. 빨리 빨리. 잠깐만, 노랑이도 아니다. 노랑이도 아니다. 잠깐, 그러면은 분홍 가야 돼요. 이거 분홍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이거 가야 돼요. 이거 분홍 가야 돼요. 이건 진짜 분홍 가야 돼. 이거 분홍 안 가면은 이거 지는 거야.
조심히 가세요. 투표해 주시고요. 자, 분원 가야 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진짜? 진짜로? 정말로? 자, 혹시라도 시청자 참여 원하시는 분들 현재 방코드 번호 YWRG입니다. YWRG로 지금 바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혹시라도 여러분 현재 시청자 참여 중에 여러분 절대로 내가 누구인지, 뭐야? 인포 팀키라는 뭐야? 나 캐릭터가 바뀌었는데 이건 뭐지? 나 이 캐릭터가 아닌데? 내 아이디가 왜 바뀌어있지? 아, 여튼 여러분 절대 시청하실 때는 제가 누군지, 아, 죄송합니다. 아, 우리 중대장님, 아, 봐버렸어요. 아, 봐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중대장님. 환기구를 <laughs> 너무 열심히 타고 가시더라고요. 자, 하부 엔진 아래쪽 왼쪽 맨 하단에 있었습니다. 중대장님께서 벤트 타는 걸 봐버렸어요. 근데 뭐야? 나 캐릭터가 왜 바뀌어있지? 나 닉네임하고 뭐야? 뭐야? 어잉? 뭐야? 잠깐만. 나 지금 말 안 하고 있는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지금 소름 돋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이거 재접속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 해킹이에요? 오, 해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일단 저는 네, 그렇다고 하는데 저도 사랑하는데요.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저한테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네요. 좋아요. 이거 와, 내가 살다 살다 이렇게 해킹까지 당해보고 좀 신기하네. <laughs> 좋아요. 일단은 게임 진행을 갈게요. 자, 저는 중대장님 의심합니다.
일단 검은색 죽여요. 왜? 검은색 죽어있는데요? 자, 중대장님. <laughs> 좋아요. 자, 중대장님 안녕. 자, 제가 벤트를 타는 걸 봐버렸죠? 근데 방금 검정은 당신이 쓴 건가요? 아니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쓰고 있어요. 네, 저 아무것도 안 쓰고 있는데 지금 보세요. 저 지금 혼자 움직이는 거 봐. 이거 어떻게. 나 해킹 당했어. 네, 해킹 당했는데 이거를 그럼 재접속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뭐 방화벽을 다시 깔아야 되나? 이런 나 같은 학고가 어떻게 해킹도 당해보고, 아, 내 팬이 그것도 내 팬이 나를 해킹까지 해주고 좀 설렌다. <laughs> 좀 의외다. 아, 그래요. 좋아요. 자, 일단 미션을 빠르게. 뭐야, 안돼, 나 이쪽으로 갈 거야. 아니야, 나 오른쪽으로 갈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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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빠르게 게임을 끝내야겠는데요? 이렇게 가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좋아요. 여러분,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들 계시죠? 여러분, 지금 현재 해킹으로 인해서 제가 재부 접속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방화벽 잘 있지? 방화벽 있고, 나 알약도? 예, 잘 있다. 아유, 다행이다. <laughs> 좋아요. 지금 빠르게 잠깐 다시 켤게요. 여러분 죄송해요.